오.
야.
뭐지?
뭐지? 어디서 많이 본 것처럼 생긴 캐릭터인데?
이분인가?
갓 오브 워인가?
<laughs> 좀 비슷하다 좀.
<laughs>
우와, 뭐야.
오. 얘도 다 죽여야 되나봐요 또.
전방 전방 수류탄.
폭탄, 폭탄. 다 폭탄 던져.
전방 수류탄.
폭탄 던지고 딜해.
수류탄.
<laughs>
아!
한 명 방어.
우와, 다 떴다. 전방 수류탄. 와우. 에피.
내 전섭으로 때리려 하다니 더러운 자식들.
뭐야, 뭐야. 두 번 남았네.
드시는 거 다 드신다. <laughs>
요님, 이거 요님 턴 때.
예.
아니, 요님 턴이 저기 마지막이네, 하필.
네.
아쉽다.
수류탄 없어요? 없, 없나?
없어요, 전 없어요.
아, 타라임 어서오세요. 어우! 폭탄 던지네.
어 나 폭탄 던지네.
이- 일단 요님 턴 때, 턴 때 내가 볼 때 옆으로 가- 옆으로 옮겨야겠다.
타락한 광복도 조져야겠다.
요님 그거 아세요? 다 타락한 광부예요. <laughs>
아니요, 수류탄 든네. 저 뒤에 애들부터 잡아야겠네. 다이너마이트 든 애들.
그 요님 턴에 기사님 앞으로 옮겨주세요.
예.
오.
아쉽네.
와우. 거기 안 죽어?
아, 저게 아쉽다. 오우야.
와, 이씨.
그럼 데미지가 사기인데 너무.
반피를, 반피를 가져간다고? 기사님 옆으로.
앞으로?
오케이. 앞으로, 앞으로.
저 삼십오 짜리 잡으면 되겠는데요, 회원님?
저 삼십오짜리 먼저 잡아주세요.
음. 아니 오케이.
새로 공격하면 되겠다.
<laughs>
소리 왜 저래? Good. 오우. 실패.
오케이.
아, 나 순간 실패했는데 옆에서 터지길래 뭐지? 이래. <laughs>
응. 아, 사십이 너무 빡센데.
오케이.
굿.
삼십칠.
뒤에 있는 거 떨어져.
요님 폭탄은 아끼죠.
뒤에 있는 거, 뒤에 있는 거, 뒤에 있는 거.
에?
요님 폭탄은 아끼, 아낍시다. 다음 폭탄을 던집시다.
네.
쟤 나, 쟤 또 나올 텐데.
안돼. 어 상관없나?
예.
죽어라. 이게 안 죽어?
성희님 있잖아.
음.
Good.
온다. 벌레래요 우리 보고.
뭐야?
아니 뭐야 이게.
끝나네.
뭐야?
이건 아니지.
아이야.
웨이브 한 삼까지 하나 또 애들. 어.
글쎄요.
느낌도 폭탄?
기사님 폭탄 던졌어. 요님 거만 남았어요 지금.
아,
화약통?
어
화약통!
아,
아,
말똥 될 수
저걸
저렇게 쓸 수 있구나.
있구나.
공격하면 되나?
한번 때려 보세요.
되나?
때려지는가?
때려지긴 해. 아니 데미지가 저거 <laughs> 일씩밖에 안 들어가는 거네.
어.
거미줄로 넣어야 되겠다 이.
그러게요. 찌르기 해요. <laughs>
뭐 한 턴 지날 때마다 계속 일씩 달긴 하겠죠.
아, 그러게요.
양 그 허수아비도 그랬으니. 일단 광부부터 먼저 저쪽 뒤에 뒤에 있는 광부부터 먼저 해야겠네.
왜 맨 왼 맨 왼쪽. 어?
일단 저기 마법딜 광부들이니까
어 육십팔 짜리. 맨
이렇게, 이렇게
네,
왼쪽 거.
갈게요.
최대한 최대한 네.
아. 오케이.
앞에 있는 마, 마딜 마, 마법 저거 저항 광부들부터 먼저 저 죽이세요.
네.
제가 저기 뒤에 독 걸린 친구 때려볼게. 쇼크.
뭐 때릴까요?
아, 카오스 광부 때리기 낫지 않아요?
어 그거 그거 때려봐요.
확장으로?
어, 그거 때려봐.
음. 지금 이거?
예.
어, 그거 때려.
나한테 터지나?
오른쪽에 있는 거 이제 피 깎으면 되겠네 애들. 혹시 모르니까. 오. 그렇게 딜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.
그래도 태우기 걸어줬잖아.
그래도,
그럼 됐지 뭐.
그러게.
독 면역이네 얘네. 하필 또 <laughs> 독이 면역이야.
이 언데드라.
오우 일. 아
언데드라 그런가 보네.
아이야.
장판.
또 바, 장판 걸렸네.
응? 음.
본인 정화 스킬 쓰면 되겠네. 스크롤.
정화 스크롤 쓰면 되겠다. 생각해보니까 진짜.
네.
나 혼란이라 가지고.
안돼.
아테나 터졌고. 정화 스크롤 바로 옆에다가.
뽑힌 거 때리면 되겠다.
에?
음.
피 많은 거 때리면 되겠어. 맨 왼쪽에 있는 거라든지 뭐. 나머지 애들 다 프로 탔으니까.
그죠. 저 피 이 남은 거는 때릴 필요 없고
피 사도 비슷할걸?
피 사도 비슷하고 나머지 애들 때리면 되겠네.
네.
오우, 딜 높다.
정화 스킬이나 써줘요.
정화 스크롤 써주세요. 그 옆 칸에다가. 오케이.
오, good.
나이스, 나이스. 저것도 끝났다.
죽어버렸어.
모두 죽어라.
<laughs> 맨 왼쪽에 있는 거 때리면 되겠네요.
예.
그거 이거 카오스 광부 저거 마저한 거 붙어있는 거.
짜리. 오케이.
굿. 번개 걸림.
오, 회피를 다 했어, 이거.
죽어버렸어. 그럼 마무리. 오케이.
이제 오냐?
왔다.
맞다.
장판 앞으로 왔네요. 아우 오.
오. <laughs> 중독.
그 이제부터 은둔초 드세요. 님은.
운동 좀 드세요, 국뽕님.
아니면 화, 화 아니면 뭐, 어, 화약통은 쟤한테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.
그래도 태우기
그 뭐 이제 짬 낼 때마다 뭐 하나씩 해봐야지.
큰 거로 갑시다.
오 딜 높다.
태우기 안 걸리는 것 같은데? 어, 안 걸린다.
불면역이네.
뭐야 또 또 선이야?
어?
아니구나.
뭔가 썼는데 기절 면역이었어.
운이 좋았다. 음. 또 챙이 한 번 더. 또 쓰나?
번개도 면역이려나? 아,
번개
집중력을 쓰실 타임입니다. 화약통.
어.
어, 번개는 걸리네. 좋아.
아니.
아! <laughs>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?
저 뿌개 부셔야 되나 우리가?
우리가 부수면은 딜 들어오잖아요. 우리가 부수면 안 되지. 아니 화약 아, 아 이동했구나.
음. 어차피 이거 턴, 턴 네 번 그거니까 아직, 아직 시간은 남았어.
터지기 전에 죽여야겠다. 네.
다음 턴에 움직일게. 얘가
오!
어 씨.
아니! <laughs>
나 오예.
이 새끼 보소?
뭐야 바닥.
<laughs> 요닝 <laughs> 저쪽 갇혔음.
아파.
<laughs>
아파.
그래 잡겠네. 다음 턴에 바로 잡겠다.
네 그래도 재밌겠어요. 헤비 스트라이크. 갑시다.
어, 이번에 한 번에? 아, 이거가
아니 이래야 된다고?
아이 참.
안 되겠구만. 내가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어요.
마무리 지어주세요.
굿.
오, 마지막을 알리는 화약통 터짐.
우와.
아, 이거 폭죽놀이였던 거였어?
<laughs>
이번 챕터는 또 완성이 되었군요.
또 완료했네.
어허 나름 괜찮네요.
아, 저뭐 황금마차 한번 먹, 먹어봤어야 되는데 못 먹어봤네.
그러니까. 근데 끝나기 전에 뭐 갔으니까 뭐.
그럼 뭐 어쩔 수 없. 자, 이거 누가 눌러야지 넘어가는 겁니까? 접니까?
뭐야.
어? 뭐야?
아, 일 편에선 착하던 아저씨, 아줌마가.
저소모. 와.